안녕하세요. 파이썬을 활용한 알고리즘 문제 해결 2강입니다. 2강에서는 재귀함수와 완전탐색 첫 번째 시간으로 모든 경우의 수를 알아보는 방법인 순열과 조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탐색은 모든 경우의 수를 살펴보는 문제 해결 전략입니다. 알고리즘 문제 해결을 할 때 가장 먼저 적용해 볼 수 있는 전략이기도 하고 문제 해결을 위해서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보통은 문제 해결 시에 완전 탐색 전략을 먼저 적용해보고 시간이나 메모리 초과 등의 문제로 완전 탐색으로 해결이 불가능한 경우 다른 전략을 고려해보는 것이죠. 재귀함수를 활용하면 문제에서 살펴보고자 하는 모든 경우의 수를 빠짐없이 탐색할 수 있습니다. 모든 경우의 수를 찾는 과정 자체가 반복적인 행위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이죠. 따라서 재귀함수를 활용하면 완전 탐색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순열과 조합은 정답의 후보들을 모두 검사할 수 있는 완전 탐색 전략 중의 하나로 이 강의에서는 재귀를 활용하여 순열과 조합을 구현하여 보겠습니다. 순열과 조합은 중복 없이 모든 경우의 수를 찾는다는 공통점이 있지만 순열은 순서를 고려하여 찾는 방법이고 조합은 순서를 고려하지 않고 찾는 방법입니다. 그럼 백준 사이트에서 15,649번 n과 m 1번 문제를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영상을 멈추고 문제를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이 문제에서는 1부터 n까지 자연수 중에서 중복 없이 m개를 골라야 하므로 이미 고른 수는 다시 사용할 수 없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 사전순으로 증가하는 순서로 나열해야 한다고 되어 있는데 이것은 1부터 차례대로 고르면 문제에서 의도한 대로 수를 나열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문제의 입출력 예제 2에서 n이 4이고 m이 2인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가장 먼저 1을 고르면 그 다음 수는 1을 제외한 수 중에서 가장 작은 수부터 차례대로 고르면 됩니다. 따라서 1, 2, 1, 3, 1, 4를 뽑을 수 있는 것이죠. 더 이상 고를 수가 없기 때문에 이제 첫 번째 수가 2부터인 경우로 넘어갑니다. 마찬가지로 그 다음 수는 2를 제외한 수 중에서 가장 작은 수부터 차례대로 고르는 것이죠. 여기서 1부터 고른 수열 1, 2와 2부터 고른 2, 1을 다른 경우의 수로 세고 있는데 고른 수의 구성은 같지만 고른 수의 순서를 고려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즉, 이 문제는 중복 없이 순서를 고려한 경우를 출력하는 순열 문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문제 해결 과정의 모든 경우의 수를 그려보겠습니다. 앞에서 살펴본 n이 4이고 m이 2인 경우로 살펴봅시다. 먼저 아무것도 고르지 않은 상태가 처음 상태가 될 것입니다. 사전순으로 증가하는 순서로 탐색해야 하기 때문에 수를 고를 때는 항상 1부터 차례대로 고르도록 합니다. 따라서 항상 1부터 4까지 4가지의 경우의 수가 있게 되죠. 하지만 1을 골랐을 때 두 번째 수는 1이 되면 안 됩니다. 따라서 두 번째 수가 1인 경우는 건너뛰고 2, 3, 4를 차례대로 고르면 되죠. 이와 같은 방식으로 수를 순서대로 고르게 되면은 아래와 같이 1, 2, 1, 3, 1, 4, 2, 1, 2, 3, 2, 4 등과 같이 1부터 4까지 두 개의 수를 고른 경우를 순서대로 구할 수 있게 됩니다. 코드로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n과 m을 입력받도록 하고요. 이 pick이라는 빈 리스트를 만들었는데 이 수를 고를 때마다 이 리스트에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permutation이라는 재귀함수를 정의해 놓았는데요. 여기에서 재귀함수를 구현한 이유는 이 수를 고르는 것 자체가 계속 반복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만약에 m개의 수를 고른다고 했을 때 이 과정을 m개의 조각으로 나눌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하나의 조각이 1부터 n까지의 수 중에서 한 개의 수를 고를 수 있도록 우리가 구현을 하면은 결국에는 우리가 m개의 수를 고를 때까지 재귀함수를 반복하면서 수를 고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옆에 그림에서 빈 상태가 되고 이 빈 상태에서 재귀함수를 한 번씩 호출할 때마다 이렇게 화살표로 내려간다고 이해하시면 되겠는데요. 그럼 수가 하나씩 추가가 되죠. 그리고 재귀함수가 호출이 되면서 다시 수가 하나 추가가 됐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만약에 지금 위로 올라가는 건 어떤 걸 의미하는 걸까요? 이거는 재귀함수가 더 이상 자기 자신을 호출하지 않고 함수가 종료되어서 이전에 호출한 지점으로 돌아갔다는 상태를 의미한다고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재귀함수에서 이 for 반복문이 1부터 n까지의 수 중에서 하나의 수를 고르는 코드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수를 고를 때 리스트에 이미 고른 수가 있는지를 확인하여 주고, 이미 고른 수가 아니라면은 리스트에 추가한 다음에 재귀함수를 호출을 해서 아래로 내려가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때 함수 인자로 현재까지 고른 수의 개수도 같이 넘겨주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은 재귀함수가 실행이 됐을 때 맨 처음에 이 기저사례인 m개를 골랐는지를 확인을 해서 m개라면은 더 이상 재귀함수를 호출하지 않고 리스트에 있는 값들을 출력을 하고 함수를 종료하게 되는 것이죠. 자, 리턴을 하게 되면은 이제 함수가 종료된다는 거 이제 알고 계시죠? 그리고 리턴을 했을 때 이전에 호출한 지점으로 돌아간다고 했으니까 이 지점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마지막에 추가된 수를 제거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만약에 우리가 1, 2를 출력을 한 상태라면 기저사례에 도달해서 이전 지점으로 돌아오고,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수를 고르기 위해서 반복문이 3이 된 i가 3이 돼서 다시 3을 추가하고 출력하고, 그리고 이전 지점으로 돌아가고, 그 다음 반복문이 i가 4인 경우에 4를 추가하고 이전 지점으로 돌아가고, 그리고 더 이상 반복문이 끝이 나죠. 4까지가 끝이니까. 그렇게 되면은 함수의 마지막에 도달하게 되고요. 함수가 종료가 되죠. 그러면 이 상태도 종료가 돼서 이전 상태로 도달하게 되고, 그 다음에 1 다음에 우리가 또 이 반복문이 수행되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i가 2인 경우에 경우를 이제 재귀함수로 계속 호출하면서 수를 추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그림을 잘 보면서 이 코드의 동작 과정을 화살표로 잘 눈으로 따라가면서 이 재귀함수의 동작 과정을 한번 천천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백준 사이트에서 15,650번 N과 M 2번 문제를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영상을 멈추고 문제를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문제를 살펴보면 1부터 n까지 자연수 중에서 중복 없이 m개를 골라야 하므로 앞선 문제와 같이 이미 고른 수는 다시 사용할 수 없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 사전순으로 증가하는 순서로 나열해야 한다고 했는데 이것도 앞의 문제와 동일합니다. 하지만 이제 한 가지 추가된 사항이 있습니다. 바로 고른 수열이, 우리가 고른 수들이 오름차순을 이루어야 된다는 것이죠.
이것은 수를 고르면 다음에 고를 수는 이전에 고른 수보다 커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2, 1과 같은 경우는 없게 되는 것이죠. 즉 이 말은 1, 2, 2, 1과 같이 고른 수가 같은 경우는 같은 경우라는 것으로 수의 순서는 고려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즉 이 문제는 중복 없이 순서를 고려한 경우를 출력하는 조합 문제라고 볼 수가 있고요. 문제의 입출력 예제 2에서 n이 4이고 m이 2인 경우의 출력을 보면은 중복 없이 오름차순으로 고른 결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문제 해결 과정의 모든 경우의 수를 그려보겠습니다. 앞에서 살펴본 n이 4이고 m이 2인 경우를 그려보겠는데요. 이제 먼저 아무것도 고르지 않은 상태가 처음 상태가 될 것이고, 사전순으로 증가하는 순서로 탐색해야 하기 때문에 앞에서와 같이 수를 고를 때 항상 1부터 차례대로 고르도록 합니다. 하지만 여기에서는 오름차순을 이뤄야 되기 때문에 이전에 고른 수보다 큰 수만을 고려해야 합니다. 따라서 첫 번째 수로 1을 골랐을 때는 두 번째 수는 항상 2, 3, 4만이 올 수가 있고, 첫 번째 수로 2를 골랐을 때는 3, 4만이, 그리고 4를 골랐을 때는 가능한 경우가 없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코드로 살펴보겠습니다. 앞에서 살펴본 순열 코드와 동작 방식은 거의 똑같습니다. 다만 이번에는 오름차순으로 이루어져야 하기 때문에 우리가 수를 고를 때 이전에 고른 수보다 1 큰 수를 고르게 구현해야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첫 번째 수로 2가 골라지게 되면은 그 다음에는 무조건 3부터 3, 4 이런 식으로, 그리고 3이 골라지면은 3, 4 이런 식으로 수를 고를 수 있도록 우리가 재귀함수를 구현을 해야 되는데요. 그 역할을 하는 것이 이제 idx라는 함수 인자입니다. 자, 우리가 함수 인자로 들어오게 되면은 자, 여기 수를 하나 골랐다고 봅시다. 수를 하나 고르면 우리가 함수 인자로 고른 수보다 1 큰 수를 함수 인자로 넘겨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새로 함수가 호출이 되었을 때 이 idx 값은 이전에 고른 수보다 1 큰 수부터 시작이 되고요. 이 idx부터 반복문을 구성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오름차순으로 수열을 구성해야 된다라는 조건을 만족시킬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이 그림을 보면은 이제 동작 과정이 화살표로 잘 나타나 있습니다. 이제 그림의 화살표를 따라가면서 옆에 코드의 동작 과정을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